넌 죽었다. 넌 진짜 박살내버릴 거야, 알겠어? 좀만 기다려봐.
좋다.
아! 자, 요것이 뭐냐. 예전에 참 재밌게 이거 했는데, 라운즈라고 총게임 기가 막힌 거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잡힐라나 모르겠네. 일단 해보죠.
A few moments later.
이게 내가 알기로는, 뭐야, 잡히잖아. 홀리 쉣. 너무 오랜만인데? 뭐 패치된 건 없겠지? 확인해봤을 때 없었는데. 들어와봐. 내가 돌아왔다. 아무거나 해. 어차피 내가 이겨. 아, 쉴드. 이거 오랜만에 가봐야 되나? 아, 쉴드. 와, 나 쉴드 발언 해본 거 얼마만이야. 기다려봐. 아, 첫판에, 나 첫판에. 잠시만. 손 좀 풀고. 여기! 쉴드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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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허짜! 허, 쉴드! 허짜! Moving, moving, moving. 야! 딱대, 딱대. 딱대! 어디! 이상한 알량한 무빙을 내 앞에서 치면 안 된단 말이야. 아직도 몰라. 지금! 내 차례죠? 내 차례죠? 아, 이제 네 차례! 아, 이게, 그러고 못 참는데? 아, 다 별론데? 아, 한 방 가, 한 방, 한 방. 자, 쏩니다. 쏴요. 쏩니다! 하하, 잠깐만지요. 안 되지. 오랜만에도 실력이 죽지 않았단 말이야. 당황스럽지, 아주 그냥. 일로 나와봐, 이 자식아. 이 자식이. 여기! 여기! 가가, 이. Two bullet. 아, 이거 애매한데? 나도 보여주러 가. 아, 근데 어차피 한 발인데 이거 안 가도 되는데. 자, 아, 뭐야?
좋다.
아, 근데 이 게임 진짜 너무 오랜만에. 왜 쉣. 야, 너 또 만났다. 이걸 나가? 딱 돼. 와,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다 나가 뿌리고 그러면, 어? 인생 어떻게 살라고 하는 거야? 근데 다 썩었는데? 오랜만에 이거 바운스 바운스 가야 되나? 아, 바운스 가자, 바운스 가자. Bounce bounce bounce. 아, 도망쳐야지. 다 피했죠? 아, 너 너무 못한다. 이런 식이면 게임 못하지.
뭐지?
못하는 건 나였고. 아, 이런 맵 괜찮아. 지금! 뭐야? 아니, 내 총알이 왜 더 약하죠? 헤이, 여기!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! 또 나갈 거지? 지금 이거 게임 하는 사람 너랑 나밖에 없을걸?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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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겁나 힘드네. 근거리로 가! 헤이! 봤어, 방금! 이게 실력이다.
기다려봐. 넌 뒤졌다. 일로 와, 이 자식아! 일로 와야지! 일로 와! 일로 와! 에이, 짜! 뭐야? 별 소득이 없는데? 봤어? 난 피지컬로 승부해. 일로 와! 딱 돼! 딱 돼! 절대 안 되지. 미쳤니? 아, 쉴드 차지. 이게 나한테 나왔어야 됐는데. 카드를 먹어! 어우! 이게 좋은 걸까? 넌 죽었다. 넌 진짜 박살내버릴 거야. 알겠어? 좀만 기다려봐.
좋다.
내가 왜 무슨 짓을. 버텨. 좀 맞아도 돼. 따가워도 돼. 이 자식이! 일로 와! 일로 와! 몸통 박치기라고 들어는 보았나? 이제 쟤는 알았을 거야. 나한테 시간을 주면 안 된다는 거. 온다, 온다. 무시해. 무시해. 일로 와! 일로 와, 이 자식아! 일로 와! 일로 와! 아이, 왜 자꾸 도망쳐? 아까 걔 아니네. 염력. 아, 염력을 하시겠다? 나는, 뭐가 없네? 데미지나 올리자. 뭐하냐? 맞겠냐, 그거? 맞겠냐? 맞겠냐고? 맞겠어? 내가 말이야? 이 자식아? 야, 너 염력 진짜 못 쓴다. 내가 옛날에 만났던 그 사람은 말이야, 거의 뭐 염동술사였어. 야, 이거 무섭지가 않다, 무섭지가 않아. 그냥 막 갖다 붙어도 되겠는데? 아유, 백날 도망쳐봐라. 일로 가면 어떡할 건데, 일로 가면 어떡할 건데? 너무 못해. 뭐 먹었니? 야, 맞지도 않는 거 그거 해서 뭐하냐? 총알로 승부 본단 마인드. 중간으로 가. 에라 모르겠다. 아, 저 맞췄어야 되는데. 짜자. 아, 이런 복잡한 맵 나오면 안 된다. 좀 단순한 맵이 나와야 돼. 캐논! 한 방에 조져버린단 마인드. 뭐하냐? 야, 마, 그 염동력에 너무 집중하지 말아야지. 오오, 뭐 이까지 날아온단 말이야? 숨어. 아, 맵이 뭐 이딴 게 나와. 위로 가. 허! 이 자식이? 이 자식이! 정신이 나갔어? 야, 그거 다 조정되냐, 너? 되냐? 아우! 한 대는 괜찮아. 안 괜찮아? 야, 이거를 이렇게 막상막하로 가야 되는 부분이야? 이 자식이! 어디 영혼을 빼고 있어? 괜찮아? 아, 안 괜찮아! 아, 맵 너무 복잡해. 리로드 스피드로 가자. 지금 총알에 힘 개빡 줬다, 지금. 여기! 어, 왜 일로 와? 아, 위로 가는 거 아니었어요? 바운스로 가. 에라 모르겠다. 야, 맵도 왜 이래? 맵이 날 혐하는데?
Wow, yes! Wow, yes! 일로 와, 이 자식아! 방심하지 말라! 방심하지 마! 헛! 활짝! 붙어, 붙어! 활짝! 피해! 아우, 진짜 짜증나! 아, 왜 이래? 어우, 왜 이래? 오, 나이스! 집중하자. 역전극 가야 돼. 아, 진짜 맞으면 돼. 한 대도 맞으면 안 돼. 한 대도! 여기! 여기! 제발 죽으세요! 나이스! 이겼다! 나이스! 너무 좋아요. 맵 안 좋다. 물론 네가! 일로 와. 어디로 올라와, 어딜? 어딜? 어디로 올라와? 이지. 도망쳐. 아, 물론 네가. 하하.